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벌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글자를 배워볼 텐데요. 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하고 태어나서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언제 쓰는 인사인지 먼저 상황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어떨 때 쓰는 말일까요? 복도에서 옆반 친구를 만났을 때, 탕비실에서 반가운 동료를 만났을 때 이렇게 인사해보세요. 조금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Hi, Hi, Hi. 근데 이게 중국어 책인데 마치 뭐 같아요? Hi. 이게 중국어 책인데 뭐 같아요? Hi. 뭐 세련되긴 한데 Hi. 분명히 H I, 영어에서 온 hi 같아요. 근데 중국인들은 이렇게 한자에 대한 자부심, 한자 부심이 있어요. 그래서 어, 외래어 표기라도 이렇게 중국어식으로 바꿔가지고 마치 원래부터 자기 말인 것처럼 쓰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hi라고 H I라고 말하지만 병음 표기는 H A I라고 쓰고요. 단어도 중국어로 표기를 딱 해서 앞에 입구자를 쓰고 바다에 딱 써서 바다와 같이 이렇게 뭔가 시원한 마음으로 hi 하고 인사하는 거예요. Hi. 근데 이거를 일성으로 너무 성조를 지켜서 hi, 아, 빠, 뭐 이렇게 아 이렇게 쓰면 너무 일성으로 지켜서 쓰면 약간 일본어의 はい,はい,そうですか, はい 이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때는 성조를 지키기보다는 뭔가 정말 인사를 안녕 하고 반갑게 한다는 느낌으로 안녕, hi, 안녕, hi 하고 인사하셔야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앞에서 배웠던 早처럼 가까운 친구, 동료들끼리는 쓸 수 있지만 교수님 hi 뭐 혹은 부장님, 대표님 hi 하면 조금 건방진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쓰는 인사는 뭐예요? 你好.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쓰는 인사는 你好,你好,你好 혹은 마음심 담아서 您好 이렇게 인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你好가 가장 널리 쓰이는 거고요. 요게 조금 더 세련된 우리들끼리의 표현. 你好吗는 안 돼요. 你好吗는 안부를 묻는 표현이에요. 영어로 옮기자면 你好吗는 how are you의 뜻이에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한테 how are you라고 묻지 않아요. 중국인들은 낯설기 때문에. 그래서 낯선 사람한테 인사를 할 때는 你好, hi, 你好. 그리고 안녕하십니까? 배꼽 인사를 해야 될 때는 제리제리 고고님이 쓴 것처럼 您好,您好 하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 이것도 한번 써보세요. 써지시는지. 哈罗, 哈罗, 哈罗. 이건 뭘까요? 한자로 써질 거예요. 적어보세요. 哈罗, 哈罗. 병음 체계만 배우셨으면 요걸 타이핑 하실 수 있거든요. 저랑 같이 해볼게요. 哈罗. 요렇게 쓰시면 어떤 뜻일까요? 가끔 중국인들이 이렇게 붙여가지고 Hi, hello 이렇게 인사하기도 하거든요. 这是什么意思的呀? Hello는 hello의 뜻인데 중국인들은 한자 부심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렇게 표기하기도 합니다. 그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친구 만났을 땐 Hi, hello 인사할 수 있고요. 조금 더 일반적인 인사 같이 공부하자면 你好,你好 그리고 배꼽 인사로 您好,您好 이렇게 인사하실 수도 있고요. 우리 샹님은 앞에 입구자 있는 거 다시 찾아보세요. 병음을 잘 찾았는데 한자가 조금 다르죠? 찾아보세요. 자, 그리고 앞에 있는 사람이 한 명이 아니라 두 명 이상이 있으면 你们好,你们好 라고 인사하시면 됩니다. 중국어는 복수를 만드는 게 진짜 간단해요. 们만 붙이면 끝이에요. 们, 们만 붙이면 끝이에요. 이 们자는 사람인 면에 문문자를 써서 인간계로 가는 모든 문이에요. 복수로 가는 마스터키죠. 그래서 你 뒤에 们 붙이면 你们 너희들, 我 뒤에 们, 们 붙이면 我们 우리들, 그 뒤에 们 붙이면 他们 그들, 친구 朋友 뒤에 们 붙이면 朋友们 친구들, 老师 선생님 뒤에 们 붙이면 老师们 선생님들, 비제이 뒤에 们 붙이면 비제이들, 비제이们. 그리고 여러 팬분들 뒤에 们 붙이면 粉丝们 팬분들이 되는 거고요. 요까지 지금 보셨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처음에 오프닝을 할 때 이렇게 인사를 했었어요. 大家好,大家好. 어, 이건 똥꼬 이런 거 쓰시면 안 돼요. 자, 大家好. 요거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왜 大家예요? 우리가 함께면 아주 큰 하나의 가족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함께일 때 everyone 할 때는 大家라고 쓰시면 돼요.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大家好. 그리고 자꾸 타지아라고 쓰시는데요. 디 에이 검색하세요. 티 에이 아니고 大家 맞아요. 大家 자체가 우리가 태, 큰 가족이 된 우리 모두를 얘기하는 거예요. 大家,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皆さん의 표현입니다. 복습해 볼게요. 세련되게 인사할 때는 Hi, hello. Hi, hello. 근데 이거를 어른들한테 쓸 수 없으니까 어른들한테 인사할 때는 좀 더 노멀하게 你好 혹은 您好. 그리고 복수의 상대에게 인사할 때는 你们好 혹은 大家好 이렇게 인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인사 표현 알아봤고요. 또 다음 시간에 어떤 표현이 있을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끊고 다음 것도 갈게요.